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레이피아에 근무하는 기술부의 박노빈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방사선 발생 장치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제조하는 제품은 이제 비파괴 검사 장비로서 어떤 부품의 결함이라든지 아니면 제품이 정상적으로 제조가 됐는지를 판별하는 검사 장비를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베가레이라는 제품은 저희 브랜드명이고요. 제품을 출시한 지는 이제 3년 정도 됐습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국내에서 제조하는 제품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로 개발이 된 제품이고요. 프린터처럼 책상 위에 바로 올려놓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저희가 개발한 제품입니다. 제품 안에 제품을 넣고 이제 촬영을 하면 바로 모니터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개발이 된 제품입니다. 저희가 제조하는 이 제품은 완벽하게 차폐가 돼 있어서 일반 유리가 아니고 납유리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방사선 조사를 하더라도 밖으로 누설이 안 되게 개발이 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사용하는 사용처는 전자제품이라든지 사출물에 대한 기공 검사를 한다든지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에 대해서 기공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을 합니다.